어디 갔대?
자, 여러분. 아, 아. 저희 팀원이 자꾸 때리네요.
어? 5탄 좀 줘요.
아, 자,
좀그 마이크
5탄.
아 나도 참 별로
4번 어디 갔대?
나갔어.
5탄이 필요해?
어, 5탄이 필요해. 5탄이 필요해.
아니 형이 그걸 왜 먹어? 나 저기 줄라 그런 건데 내놔.
왜?
아 형 혼자 뒤져. 음.
왜 4번 나갔냐?
어우.
죽어라. 구상 먹을 죽어.
오. 아, 제발. 유튜브가, 유튜브 hi. 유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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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, 와, 유아.
나이스.
야, 유아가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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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다 잡았어, 다 잡았어. 형, 어?
아, 유튜브 하이라이트를 못 잡아서.
아! 힘들어.
아쉽네요. 자, 지금 우리 팀원들, 우리 팀원이 보고 있다면
형, 형, 얘 왜 이렇게
와, 뭐야.
얘기해줘.
찍어야 돼?
아, 아깝네요.
지금 나 떨, 나는.
자, 이번에는 제발 기피코 1등을 해보도록 하죠. 그럼 go! Ready, ready를 해주세요.
아, 후주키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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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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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이크 들으십니까?
네. 네.
마이크 후주키님, 후주키님, 마이크, 잠깐 이거 편집, 편집으로 할 거니까 마이크 잘 보세요, 제발.
네. 아, 됐어요, 됐어.
아,
오케이. 자, 님들. 이거, 저기요.
편집, 니와!
영상 다시 찍도록.
이거, 이거, 채팅 어떻게 쓰는 거야?
자, 여러분. 저, 혹시 클랜에서 방생성 가능하신 분?
여기.